자, 우리 이제 그럼 벼 문제풀이 해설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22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이제 1번이 아니고 22번인 경우에는 선생님 문제 여러 개 중에서 이제 몇 개를 뽑아내다 보니까 그냥 그렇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2번 볼게요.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을 볼게요. 시적 대상을 의인화하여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그렇다고 했죠. 이거 여기서 나타나는 벼는 결국에 뭐를 나타내고 있는 거였어요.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2연에서 더 튼튼해진 백성들을 보아라 라는 대사를 봤을 때 여기 문장을 봤을 때 아, 벼는 바로 백성, 민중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벼라는 것을 계속 스스로를 아낀다 라든지 뭐 춤을 춘다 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벼를 바로 사람처럼 표현하는 의인화의 방법을 쓰고 있구나. 의인화의 방법을 쓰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말줄임표로 시상을 마무리해 여운을 주고 있다. 그렇죠. 자, 이 넉넉한 힘, 점점점점 말줄임표로 시상을 마무리하면서 어떤 여운감을 주고 있죠. 맞죠? 자, 시적 대상과 화자를 대비해서 시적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다. 아니죠. 시적 대상은 누구예요? 여기의 대상은 바로 벼죠. 벼, 벼. 자, 벼고 화자는 말하고 있는 사람이겠죠. 서로 대비되고 있어요. 뭔가 뭐 그런 거 없죠. 나하고 벼가 대비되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또 대비해서 화자의 정서, 어떤 슬픔, 기쁨, 뭐 분노 이런 감정을 강조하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않는 말이, 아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3번이 아니다. 4번을 볼까요? 자연물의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여 주제를 형성하고 있다. 그렇죠. 자연물 여기서는 뭐예요? 바로 별을 상징적인 의미, 바로 뭐예요? 민중이라고 하는, 백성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있죠. 그래서 주제를 형상화하고 있다. 주제는 뭐였어요? 주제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민중의 공동체적인 유대감과 강인한 생명력에 대한 어떤 예찬 이런 거였죠. 자, 그런 것을 형상화하고 있다. 맞죠? 4번에 볼까요? 역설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시적 대상이 처한 상황을 부각하고 있다. 역설적인 표현은 어디에서 나타나 있어요? 바로 이 부분에서 드러나 있죠? 죄도 없이 죄 지어서 이 부분에서. 자, 겉으로 보기에는 말이 안 되는 표현이지만 속에 어떤 진리를 담고 있으면 역설법이라고 했었죠. 자, 죄도 없죠. 민중은 굉장히 죄가 없이 있어요. 그런 민중이죠. 죄가 없는 민중이에요. 하지만 지금 독재 정권의 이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왠지 눈치 보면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죄 지어서 눈치 보면서 살고 있다. 이것을 죄도 없이 죄 지어서라는 표현으로 드러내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역설적인 표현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시적 대상이 처한 상황이 뭐예요? 바로 무고하게 억압받고 있다. 이제 그런 민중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 시적 대상이 처한 상황이 뭐라고요? 바로 무고하게 억압받고 있는 민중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23번 봅시다. 이 작품과 벼하고 보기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보기는 바로 김수영의 눈이라는 시가 됩니다. 자, 볼까요? 자, 답은 이제 5번이에요. 이제 일단 볼까요? 자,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전제한다. 이 미래가 앞으로 잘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깔고 있나요? 전제를 밑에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걸 깔고 있나요? 미래에 대해서 어떤 전망 같은 거 나타나 있지는 않죠. 밑에 미래가 나중에 잘 될 것이다. 나중에 긍정적으로 바뀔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깔려 있는 것은 아니죠. 딱히 그런 것이 드러나 있진 않아요. 자, 경외의 대상으로 시적 대상을 바라본다. 자, 경외라는 것은 굉장히 공경하면서 좀 두려워하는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좀 내가 다가가기 어려운 교수님 같은 느낌? 약간 그런 것을 우리가 경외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눈이라든지 별을 우리가 이제 뭐 와, 대단하다, 아, 대단하다 막 이런 식으로 보고 있진 않죠. 그러니까 경외의 대상은 또 아니다. 자, 부정적인 현실에 대한 비판 의식을, 이게 드러나 있긴 하죠. 부정적인 현실에 대한 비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민중이 지금 이렇게 연합해가지고 공동체적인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피 묻은 그리움을 해야 된다. 가슴에 더운 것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김수영의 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기침을 해야 된다. 기침을 하고 눈 들어 바로 이 순수한 존재 가치, 순수의 가치한테 보라고 내가 보란 듯이 가래를 뱉어내는 기침을 하자. 근데 그걸 어떻게 마음 놓고 마음 놓고 이제는 마음을 좀 놓고 하자. 현실이 마음 놓고 하지 못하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마음 놓고 이제는 좀 순수한 가치를 우리가 추구하자. 뭐 이런 식으로 비판 의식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것을 직접적으로 표출한다까지는 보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진짜로 표출하려면 독재 정권 물러가라 뭐 이런 식으로 써야겠지. 민주주의 만세 뭐 이런 식으로 써야겠지. 근데 그런 것을 쓰지 않고 개인이 눈이라고 한다는 둥, 뭐 살아있다는 둥, 그리고 기침을 하자라는 둥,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상징적으로 나타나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일종의 좀 돌려가지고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보는 거지. 뭐 직접적으로 민주주의 와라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진 않죠. 독재 정권 물러가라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표출이라고 부정적인 현상이여 가라 뭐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말을 하고 있진 않고 상징적인 것을 통해서 이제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점층적인 문장 구조로 화자의 강한 의지를 드러낸다. 자, 이거는 어디에 드러나요? 점층적인 문장 구조는 어디에 드러나 있어요? 우리가 여기에 드러나 있죠. 눈은 살아있다. 똑같은 문장 눈은 살아있다. 하지만 앞에 떨어진이 붙어져 있죠. 떨어진 눈은 또 역시 똑같은 거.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하지만 앞에 또 뭐가 붙어고 마당 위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점층적으로 반복되고 있죠. 반복은 되고 있지만 점점점 늘어나고 있죠. 앞에 게 추가돼서. 자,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점층적인 반복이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점층적인 문장 구조는 바로 눈에서만 드러나 있는 거예요. 벼에서는 딱히 우리가 그런 거를 찾을 수가 없었죠. 벼에서는 딱히 그런 게 없다. 눈에만 있다. 그래서 이제 이거 두 개에 다 해당되는 답은 아니었네요.
자, 그러면 답은 5번이죠. 5번은 당연히 맞죠. 보시면 시적 대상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바탕으로, 자, 여기서는 뭐야? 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바탕으로, 여기서 눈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바탕으로 주제의식을 전달한다. 그치? 벼에서는 바로 여기에서 민중의 속성을 이끌어냈다고 했죠. 그래서 벼에서는 바로 벼의 이런 속성을 통해서 민중이 바로 공동체적으로 살아야 된다. 강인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다. 라는 식으로 주제의식을 전달하고 있고, 여기 눈에서는 바로 눈을 긍정적으로 보이죠. 어떤 순수한 어떤 가치 이런 거잖아. 그래서 독재 정권에 대항하는 민주주의에 대한 순수한 어떤 가치 이런 것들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현실을 극복해보자 라고 하는 그 주제의식이 드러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 24번을 볼까요? 보기를 참고할 때 기역에서 미음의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 작품에서는 벼의 다양한 모습에서, 그치? 벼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민중의 모습을 우리가 이끌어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식을 유사한 방식을 통해서 추리하고 있는 거니까 유추의 방식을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다 얘기한 거예요. 자, 볼까요? 기역은, 자, 뭘 의미하는 것이야? 이제 여기서 기역이 뭐예요? 바로 햇살이 따가워질수록이었죠. 자, 그럼 여기에서 햇살은 어떤 거야? 바로 따갑게 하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고통과 시련이 점점 심해지고 있다. 민중이 당하고 있구나. 왜냐면 따가워질수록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고통과 시련이 점점 강해질수록, 따갑게 다가올수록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니은을 볼까요? 자, 니은은 뭡니까? 이웃들에게 저를 맡긴다 하죠. 자, 그러니까 이웃들에게 내 몸을 맡긴다. 자, 그러니까 벼가 함께 있는 이 모습이잖아. 자, 누구에게 맡긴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믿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공동체에 대한 강한 신뢰를 보이는 민중의 모습, 이런 거 이끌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디귿을 볼까요? 죄도 없이 죄 지어서 더욱 불타는 이라고 돼 있죠. 자, 민중은 죄를 짓지 않고 순수한 존재였는데, 순박한 존재였는데 왠지 죄 지은 것처럼 시대적인 상황적인 압박 때문에 왠지 죄 지은 것처럼 기죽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것처럼. 근데 여기서 정열적이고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민중 이런 거를 이끌어낼 수는 없었죠. 오히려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겠죠. 죄가 없는데도 무고하게 억압을 받는 민중의 모습 이런 거를 이끌어낼 수 있겠다. 그렇죠? 자, 그럼 리을을 볼까요? 자, 리을은 뭐였어요? 제 몸에 노여움을 덮는다 였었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노여움을 참는 거였죠. 그러니까 인내와 자제력으로 어떤 것을 절제하는 민중의 모습, 뭐 이런 거 이끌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미음을 볼까요? 자, 미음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어요? 쓰러지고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 쓰러져도 쓰러져도 다시 일어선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지지 않는 어떤 끈질긴 생명력을 보이는 민중의 모습 이런 거 이끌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니까 답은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3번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면 우리 프린트 해설까지 다 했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바퀴벌레는 진화 중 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